이것은 여러 가지 효과가 있지만은 신장에 염증이 있으면 일단 이게 오줌이 잘 안 만들어지지 않습니까? 신염, 그래서 결국은 소변을 버려주지 못하니까 막 다리가 붓는 그런 부종을 치료해주는 그런 재료입니다. 그래서 이뇨 효과가 있는 것으로 연구 결과 밝혀졌기 때문에 황기가 들어있고, 결명자, 눈이 밝아지는 것으로 많이 알고 있지만은 이뇨 효과가 또 있어요. 그래서 이 결명자를 또 넣어놨고, 산수유는 신장 기능을 개선하는 걸로 많이 좀 일반인들도 알고 있지 않습니까? 연구 결과 신장 기능이 개선이 되고 이뇨 효과가 있어요. 거기다 또 오미자도 신장 기능을 또 강하게 촉진시켜주고 이뇨 효과가 있어요. 마테, 이것도 소변을 잘 나오게 해줍니다. 또 스테비아, 맛있게도 해주지만 소변을 잘 만들어주고 이뇨작용을 도와주는 그런 정말 대표적인 챔피언들을 여기 다 집어넣었어요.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이제 디톡스 하면서 예전보다 소변이 잘 나오는 것을 보게 되고 신장 자체가 회복이 돼요.